아, 요즘 사람 너무 젊어가지고.
이런 데 우리 대학교 안 내려.
그러니까 정말 어디 가서 취직을 해도 되겠어요.
아니요.
응.
그거 오늘 또 한탕 사야 되겠다. 아유, 아이 참.
진짜 여기 나와도 됩니까?
오늘 한탕 사야겠지?
얼굴 나와도 상관없지요.
상관없어.
예. 뒤에 분들도.
어, 네.
어머님 염색하고 어머님 커트만 하고.
예.
커트하고. 그러면 어머님 마지막에 해드릴게요. 염색은 마지막에.
염색을.
커트 먼저 해놓고.
염색을 그러면 하면 좀 한참 있어야 된다.
그래, 집에 가서 감아야지. 응. 이거 푸세요. 이거 풀어야 돼.
머리가 짧아서 못 그렇게.
요즘에는 바쁜 철이잖아요.
이제 바쁘지.
이제 조금 이제
갖고 봐야 노는 사람이 뭐하고.
예?
할머니들 뭐하고.
갖고 봐야 노는 사람이.
<laughs>
아, 뭐 몸만 조금 움직일 수 있으면 다 밭에 나가잖아.
응.
요즘에 마늘 뽑잖아요.
예.
그래도 요즘에 해가 길어가지고 이 시간에, 겨울이면 이 시간에 이제 나가야 되거든. 고속도로 타야 되는데 요즘에 해가 길어가지고 이 시간에도 있어도 괜찮네요. 아, 겨울 되면 한 두 마을 가고 나면 해가 넘어가서 빨리 가야 된다.
겨울에 4시 반 전에 해주십니다.
예, 그러니까요. 저기 하동 같은 데 가면 빨리 고속도로에 올려야 되거든요. 어두워지기 전에. 그래도 의령은 가깝잖아. 부산에서. 고개 조금만 숙여주세요.
부산에서 그냥 댕기에 혼자서.
네. 올해 3년째 다니고 있어요. 햇수로 올해 3년이네.
우리 이 동네는 오늘 처음이고.
이 동네는 처음이고, 여기 요 밑에 하마골 있잖아요.
예, 예.
하마골도 오늘 처음 했고, 하마골은 몇 번 갔는데 회관에 다 없더라고.
남도 깎았네.
예.
없어가지고 못 만났지. 오늘 처음 해가지고 이장님이 여기 가보라고 이장님 만났거든?
그 놈도 안 한다 칸다.
야.
그래가지고 상마골 아냐고 그래서 모른다니까 거기 가봐라면서 어머님들 많다고.
저희 아줌마는 안 같아.
놈도 그렇게 거든.
우리 이장이 이야기를 했더니.
이장님이 꼭 가봐라고 이제 또 어머님들 염색을 했더니 어머님들도 이치를 가르쳐 주네.
아까 전에 올라가고 머리 아리막실 하고 있다 하대.
아, 전화 왔어요?
아니, 요 이장 요 맨날 사이 사니까.
아, 이장님이?
예. 집이 여다.
이장님이 이 동네 우리 마을이 이거든.
사람이거든.
아, 아, 그래서 하고 있다고 하던가 봐.
예.
이장님이 옷이 젊대요. 그 다니면 그렇게 젊은 이장 없는데.
적지.
총각이에요?
아니.
엄마야, 완전 총각 같더라.
아가 미친데.
<gasps> 진짜?
아우,
아들 배 아프니.
<laughs> 자기들 배다 내갔다.
지금 이제 여기 깎다가 심한
오늘 이 말에는 무슨 마늘을 많이 드셔서 그런가.
<laughs> 어, 맞아, 맞아.
진짜.
심한 깎은
어,
아니, 마늘을 재배하면 아무래도 한 개라도 더 먹겠지.
그래.
아니, 이장님 총각 같더라.
에, 나이 50 넘었다.
56으로 생사되고
젊네. 그 정도면 옷을 젊은 총각, 저 젊은 이장이지. 이장님한테 허락 받고 와야 되는데 이랬더니 아니네. <laughs> 전 그냥 막 그냥 아무 데나 가거든요. 지나가다가.
음.
저번에는 저기 유림면에 어디고, 저 유림면에 어디고 저 마을 모르겠네.
유리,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유리.
윤리?
아니요. 모르겠어요. 저기 구림면.
부리면 그래. 이거 부리면 아니다.
구림면 그 마을 이름이 등대마을?
음.
아, 그건 유공명이고.
아, 유곡면 등대마을?
응.
그게 엄청 많대요, 어머님들.
많아.
좀 못 갖고 말이지.
아니요.
도시에서 오는데
잘 깎으면 인물이 나지.
허허, 참.
커트도 중요해요, 커트. 커트가 매우 중요해.
맞아. 커트, 커트.
커트만 예쁘게 해놓으면 파마를,
파마를 해도 커트가 좀
예, 커트를 예쁘게 해놓으면 파마도 예쁘지. 근데 커트가 안 예쁘면 파마 해놔도 안 예쁘거든. 됐어요, 어머니. 금방 끝났죠? 네, 됐습니다. 예. 여기 안경하고. 안경하고. 어머니 앉으세요. 이거 꺼야지. 이거. 저쪽에 앉으시게. 여기 앉으세요. 어머님 뒤에 많이 올릴게요.
나이 올리겠지만 너무 올리니까 그래.
너무 올리지 마. 예쁘게만 자르면 되잖아.
그래.
보기만 해도.
예. 제 마음대로 예쁘게만 자르면 되잖아.
와 이러.
그래. 근데 왜 조금만 자르래?
아이고.
지 마음대로 예쁘게 자를게요.
자른 대로 잘랐어.
그러니까 예쁘게만 자를게.
예. <laughs>
고양이들이 도망을 안 가네.
이거 맨날 먹고 있던데.
어. 여기서 먹을 거 줘요?
해가
그 다음에 좀
예? 먹고 나면 준다고? 사료 같은 건 안 주고.
서로 같은 거.
그러니까 저 고양이 줬더니, 사료 줬더니 맛있어가지고 애가
시골에 돈 있나? 사도 사줄 돈 있나?
실컷 먹고 마당에 누워있더라. 그래도 많이 못한 짐승이니까. 얘다 얘다 얘.
그 애미.
아, 멀쩡아.
어.
쟤는 말 잘 된대.
쟤도 새끼예요?
예.
응. 저 봐봐, 물기, 아, 저 사루 같은 거 아, 사루는 먹지.
엄마야. 아니 너무 잘 먹어요. 그래가지고 엄마야 생에 저기 밥 먹고 나니까 물 먹고 싶은가 보다.
어.
사료 많이 먹었거든.
음.
그래서 어머님 주면서 다음에 주라고 한 봉지 주고 갔거든.
음.
저 봐라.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료 먹었거든.
쉬었다가,
머리 미용사님 오셨네.
어.
와서 좋네.
쉬었다가,
니도 살아볼래?
젊어서 안 됩니다.
지금은 안 좋아요.
늙어서 오셔야 돼.
니는 정자가 안 해준단다, 아마. 정자가 안 해주려고 하면 좋지.
나는 안 되지.
아가씨는 안 되지.
아가씨는
갑니다.
이쁘지. 어머님은 이게 저기 조금 더 이거 머리 조금 어머님은 미용실 잘 만나야 돼 머리야. 이거 잘못 만나면 머리가 안 예쁘게 커요. 이 머리는.
어,
이 남극도 이렇게 막 몰려서 났고 여기도 길고.
응, 응, 응.
그러니까 이거는 미용실을 잘 만나야 돼.
아니, 내가 길다, 그죠?
응. 그러니까 이게 납작하니까 이거 볼록하게 쳐줘야 되지.
응, 그렇게
응.
살살 간다.
이 정도만 해도 예쁘다.
<laughs> 찾으라고 살살 간다.
어머.
어.
오!